15번 케이스 텝은 k자의 기둥을 뺀부등호 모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른발부터 케이스 텝 오른쪽 사선 앞으로 스텝, 사이드 스텝 놓으시고 터치. 다시 제자리 스텝 터치. 사선이 스텝 터치, 제자리 스텝 터치. 이것이 케이스 텝입니다 15번 케이스 텝 사선 앞 터치, 제자리 터치, 사선뒤 터치. 자리 터치 케이스텍 카운트랍니다 1, 2, 3 4, 5, 6 7, 8 16번 락킹체어 락킹체어는 흔들 의자라는 뜻이고요4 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를 연결해서 하는 겁니다 9, 10, 11번 기초 스텝에 쪽두개를 붙인 것입니다. 라킹 체어는 Forward r 이 c 으로 e 쪽으로 이쪽으로 c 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로 이쪽으로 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r 3 4 17번 재즈박스 바스. 재즈박스는 오른발부터 시작 하면 크로스 크로스된 발의 뒤로 빼그 다음에 옆으로 사이드 그 다음에 앞으로 포드요 자각형의 네 꼭지점을 찍는 것을 재즈박스라고 합니다 재즈박스 다시 크로스 백 사이드 보드 다시 재즈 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보드 옆에서 보여드리면 재즈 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보드 18번 마인 스텝 포도 너클이 얽혀져 있는 모양을 흉내낸 것입니다. 그레이프 마인스텝이라고도 하고요. 오른발부터 하면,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왼발 마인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옆, 뒤, 옆, 터치. 왼발, 옆, 뒤, 옆, 터치. 다이 스텝이었습니다. 19번 망고 스텝은 갈까 말까를 하는데 보드락 리커버까지 하시고 투게더로 모으시고요. 이게 앞에 망고, 포드 망고입니다. 앞쪽 망고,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망고, 포드 망고는 보드락 리커버 투게더 백망고, 백락 리커버 투게더 다시 한번 보드락, 리커버, 투게더 백락, 리커버, 투게더 사이드 만보 여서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드 만보는 사이드락, 리커버, 투게더 왼쪽 사이드락, 리커버, 투게더 오른쪽 만보 왼쪽 만보 앞에 만보 백, 맘, 복. 옆에서 보여드리면, 포드, 맘, 복. 백, 맘, 복. 사이드, 맘, 복. 사이드, 맘, 복. 자, 20번 피부터는 도는 것인데요. 우선, 오른발로 90도 피부턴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른발을 앞으로 놓으시고, 포워드 스텝으로, 체중을 오른발로 옮기신 다음에, 왼쪽 방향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왼발로 체중을 다시 가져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90도를 더 돌면, 지금, 체중이 왼발에 있으니까, 오른발 앞으로 놓으면서, 체중 오른발. 90도 돌면서 체중을 왼발로 가져옵니다. 체중이 있는 발은 발바닥이 땅에 다 붙고요. 체중이 없는 발은 뒤꿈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피부 90도 턴 다시 한번. 오른발 앞으로 놓으면서 체중, 오른발로 놓으시고, 90도 돌면서 체중을 왼발로 옮깁니다. 다시, 체중 오른발, 체중 왼발. 체중 오른발, 체중 왼발. 체중 오른발, 체중 왼발. 이게 90도 피봇 턴이고, 180도 피봇 턴 해보겠습니다. 2분의 1 턴입니다. 체중 오른발 똑같이 하는데, 90도 돌지 않고 180도를 돌면서 체중을 왼발로 가져옵니다. 피봇 2분의 1 턴, 180도 턴, 다시 한번 오른발 앞으로 가으면서 체중 오른발, 자, 180도. 2분의 1턴 하면서 체중을 왼발로 가져가면 됩니다. 피봇 하프 턴입니다. 180도, 하프 턴, 하프 턴. 자 이제 21번 V 스텝, V 스텝은 알파벳 V자 모양을 만드는데요. 오른발 아웃, 벌리면서 왼발 아웃. 오른발 다시 제자리로 오면서 인. 이 스텝 1, 2, 3, 4 이렇게 카운트됩니다 드래그는 빅스텝과 보통 같이 연결이 되는데 보통 사이드 스텝은 이렇게 하자면, 벌리자면 빅스텝은 사이드보다 조금 더 길게 넓게 다리를 벌리면서 스텝을 하고 그러면 다른 쪽 다리는 자연히 이렇게 끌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드래그 컴퓨터에서 마우스 드래그 하는거 지금 이렇게 가져오는 것을 드래그라고 합니다. 자, 빅스텝 드래그 왼발로 빅스텝 드래그, 오른발은 드래그가 되죠? 다시, 빅스텝 드래그 빅스텝 드래그 콩과 웍입니다. 콩과 웍은 오른발부터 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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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백, 백 백 터치까지 하는 것을 홈 가옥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워워워킥백백백 터치 홈 가옥입니다. 크로스 포인입니다. 크로스 오른발부터 크로스 하시고 크로스 때 옆으로 포인. 다시 왼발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백 포인, 백 포인, 백 포인, 백 포인, 백 포인. 토스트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스트스은토 터치를 하고 뒤꿈치를 내려놓으면서 체중을 옮기는 것입니다. 토스트럿, 토스트럿, 토스트럿. 케스트스은 먼저 찍고 체종옮기니까힐 스트랩 힐 스트랩 힐 스트랩 몬트레이턴입니다 오른발 사이드 포인 트 하시고 오른발을 투게더로 모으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9 0도턴 다시 왼발 사이드 포인 트 제자리에서 투게더. 이 방향에서 다시 한번 사이드 포인 오른쪽 방향으로 90도 턴 안에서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 제자리에서 투게더 온트레이터 카운트 원투 쓰리 한번더원투 쓰리 호 린디 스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린디 스텝은 오른쪽 방향으로 사이드 샷 세, 하시고 왼발로 백락 리커버 다시 왼쪽 사이드 샷세 백락 리커버 다시 한번 사이드 샷세 백락 리커버 사이드 샷세 백락 리커버 린드스텝 카운트 원, 둘, 쓰리, 포 Five and six, seven, eight.